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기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종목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앞으로 이제 폭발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웨스팅하우스와의 합의문 때문에 이렇게 좀 하락을 했었죠. 그런데 미국과의 어, 뭐 협력 가능성, 그래서 미국 시장 진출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주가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수원과 미국과 합작사를 만들어 가지고 또 수출 지역 제한을 피한다는 그런 이야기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웨스팅하우스와 사업 대상 국가를 논의하고 있고 미국 외에 전 세계에서 수주 가능한 부분도 있습니다. 수익 배분이라든지 지분 등은 좀 협의가 필요하고 한수원과 또 한전의 영역 정리도 좀 할 필요도 있어요. 어쨌든 간에 원전 기업, 원전 해체 기업들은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지금은 집중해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좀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 채널이 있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예요. 적극적으로 잘 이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이거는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라서 여러분들께서 그냥 편안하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우리 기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릴게요. 단기 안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입니다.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고 또 매집을 다 했기 때문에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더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종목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 세력 매집주는 꼭 챙겨갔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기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이 텔레그램에서는 이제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그때 그때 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 시간을 두고 이제 반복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체크해 가야 될 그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매일같이 그런 부분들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잘 활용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테마별 자료도 정리해서 드리게 되거든요. 수급이 몰리는 테마가 있죠. 그 중에서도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들 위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별도로 드리게 될 거예요. 사실 이 두 가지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잘 활용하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좀 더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게 바로 종목 추천이죠. 실시간으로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그렇게 이제 추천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직장인들은 웬만하면 단타 같은 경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제 추천은 해드리지만 단타 같은 경우는 직장인이 좀 따라오기가 좀 힘들 수가 있어요. 본연의 일이 있기 때문에 그 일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그때 사고 그때 팔아야 되는 그런 여건이 되지 않는 분들은 뭐 단타보다는 서윙이라든지 중장기, 세력 매집주 위주로 좀 따라오시면 도움이 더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은 당연히 해드려야 되겠죠. 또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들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도 제공을 해드리고 또 교육용 영상도 필요에 따라서는 만들어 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저희가 업데이트 되는 대로 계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이제 같이 성장해 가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은 도움을 좀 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 같이 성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어, 저희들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이 좀 필요해요. 뭐 단발적 수익이 난다고 해가지고 뭐 덜컥 믿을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텔레그램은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 늘려서 조금씩 따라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액면 그대로 그들의 말을 다 믿을 수는 없겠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걸러내는 과정이 좀 필요할 겁니다. 충분히 살펴보시고 시간을 두고 이제 살펴보시면 다 알게 되거든요. 뭐 저희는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드려야 되고 또 여러분들은 저희들을 검증을 해가야 되겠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관계인데 이거는 십 년 지나도 이십 년 지나도 절대 변하지가 않아요. 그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하고 저희들하고 좋은 인연이 이어지고 또 만들어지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따지고 보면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어, 이익 때문에 만난 거죠. 그죠? 뭐 이익이 안 된다면 사람이 움직여서는 안 되겠죠. 이익이란 것은 물질적 이익이 있고 또 정신적 이익이 있을 텐데 어, 사람은 기본적으로 이 이익에 따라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특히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물질적 이익으로 여러분, 저희들에게 접근을 하셨을 테니까 일단 꾸준히 한번 살펴보시고 이익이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어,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아요. 그 과정은 좀 반드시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꾸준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좀 챙겨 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입장이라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전체 차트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차트를 봐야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전고점은 이제 다 돌파를 했죠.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파동이 나옴으로써 이제 완벽하게 해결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앞으로 크게 어, 걷잡을 수 없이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도 굉장히 많은 그런 기업으로 보여집니다. 우리가 굉장히 기대를 가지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보면 이렇게 이제 자리를, 어, 바닥을 만들면서 올라갔었죠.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자체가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하는 일, 일련의 과정이라 보셔야 돼요. 그리고 장기 이평선 사백사십팔 선, 빨간 게 이제 사백사십팔 선인데 이탈했다 올라가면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매수적인 측면에서 반드시 좀 살펴봐야 되는 자리예요. 그때마다 이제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뭐 장기 이평선 사백사십팔 선까지 다 이탈하고 이 하방에 열려 있는 자리에서, 어, 다시 장기 이평선 위로 끌어올린다는 것은 저 결코 이제 개미가 할 수 없는 일이죠. 왜냐하면 이런 자리에서는 개미들이 잘 매수하지 않거든요. 이 하방이 열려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두려워하고 또 주저해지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다시 올렸다는 것은 결국 이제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가고 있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자리 잡았죠. 그러면서 이제 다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가면서 주가가 올라간 거예요.
여기서 보면 이 하락 추세를 이제 돌파하는 지점부터 관심을 가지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올라갔다 눌러줄 때 이때 이제 저희 텔레그램에서도 말씀을 드렸었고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눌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차트를 좀 확대하겠습니다. 확대를 하면 이제 이십이평선이잖아요. 보통 이런 경우 일단 이탈하면 수익을 챙기고 그 다음에 다시 매수 기회를 찾아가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아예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든지 두 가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 보통은 이렇게 이제 장기 이평선 역배열되어 있는 구간에서 올라갔다면은 일단 수익을 챙기고 다음 매수 기회를 찾아가는 게 훨씬 더 좋죠. 그리고 나 빠졌다가 육십이평선까지 다 이탈했다가 다시 올렸거든요. 그래서 웨스팅하우스와의 그 문제 때문에 주가가 빠졌지만, 어, 다시 빠르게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면서 오히려 굉장히 다시 좋은 흐름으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부터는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앞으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집중적으로 계속 끌고 가다 보면은 적지 않은 수익을 좀 챙길 수 있을 겁니다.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원전 해체 관련주들도 주목을 해야 되는 게 고리 일 호기가 해체 승인이 났고 또 일부 지금 입찰이 진행 중에 있잖아요. 근데 구월 달에는 또 전면적으로 입찰이 진행이 되게 되거든요. 그와 관련해서도 테마가 엮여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체적 맥점, 그래서 바로 매수해야 될 때가 오면은 월요일 아침이든 바로 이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어, 저희가 알려드릴 때 그때 이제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주말 사이라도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드리고, 어, 문자로도 계속 관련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뭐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 별도로 초대해 드릴게요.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이 있는데 여기서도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우리 기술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많은 수익을 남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거는 구독이거든요. 저희 유튜브 채널 계속 키워가야 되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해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고 관련된 혜택을 바로 드릴게요. 어, 당분간 우리 기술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 매집주 하나 드린다고 했죠. 바로 이 종목입니다. 앞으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집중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먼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이제 포스코 디엑스인데 포스코 디엑스도 흐름이 좋죠. 계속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한번 볼게요. 크게 상승이 나왔죠. 근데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올 때는 개미들이 끌어올릴 수가 없거든요. 결국 이제 세력이 끌어올렸다라고 봐야 됩니다. 어떤 기업의 테마라든지 가치, 매출 전망 이것들이 직접적으로 주가로 끌어올릴 수는 없다고 그랬잖아요. 결국은 세력들이 매집을 통해서 이제 끌어올리게 되거든요. 매집의 흔적을 좀 찾아봐야 돼요. 그죠? 그럼 여기서 보면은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그 앞에와 비교를 해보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집중해서 여기서 터졌죠. 그런데 전고점까지 이제 소화를 하는 그런 패턴을 이제 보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상승이 나오면서 앞에 매물 다 소화를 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일 년, 이 년, 삼 년 있다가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보통 사 년 차에도 올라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물량이 들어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그리고 이와 비슷한 흐름을 보였던 게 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도 또 확대를 해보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들어왔고 한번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일 년, 이 년, 삼 년 있다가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결국 이 물량들이 주가를 끌어올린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린 종목이 이 바로 이 종목인데, 이 종목 큰 차트를 보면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완전한 이제 바닥권이죠. 완전한 바닥권에서 한번 상승이 나오면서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하고 또 최근에 또 거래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빠졌다가 이제 다시 이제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은 시간의 문제이지 한 번은 급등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지금 현재로서 이제 장기 이평선 위로 이제 자리 잡아가고 있죠. 조만간에 크게 급등 흐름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이제 수직 상승하기는 좀 힘든 부분이고, 아마 이 앞에서 이제 매물을 좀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은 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계속 좀 모아 가셔도 되고, 아니면 좀 짧게 짧게 먹다가 나중에 한번 크게 수익을 챙겨도 좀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계속 저희가 이제 추적 감시하면서 계속 실질적으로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구체적인 맥점 나올 때마다 알려드리고 또 추가 매수할 때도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으로 확실하게 좀 수익을 남겨갔으면 좋겠습니다. 뭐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안 놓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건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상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맥점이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대응을 좀 해서 뭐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구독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화이팅 하십시오.